오늘 또 이렇게 오예배 드리는 우리 성도님들, 예수님을 마음의 중심에 모시고 이 주님께 그 영광을 돌리는 그 마음이 있게 주님께서 여러분들 속에 축복을 해주시고 여러분 속에 은혜를 또 부어 주시리라 믿습니다. 오늘 이제 우리가 말씀을 읽었는데요. 이제 우리 악한 왕이었던 이스라엘의 왕 아합 왕이 이제 죽고, 북이스라엘 왕 아합 왕이 죽고 그의 아들 여호람이 이제 왕이 됐던 시절에, 그 이스라엘 지배하던 시절에 있었던 사건이 지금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아합은 여러분 잘 알다시피 이세벨이 와이프였고 왕후였고 해서 둘이가, 이세벨이 굉장히 우상숭배 성지자였잖아요. 우상숭배자였잖아요. 그러면서 이 바알 다 들어오게 했잖아요. 그래갖고 아합이 굉장히 그 이스라엘의 큰 악을 행했습니다. 이 악을 행한 그런 부왕이었던 왕이 죽고 이제 여호람 아들이 왕위를 계승을 했어요. 근데 이제 이 왕이 계승을 하고는 바알 주상들을 많이 이제 제거를 했다고 이 3장 2절에 보면 그렇게 나와 있어요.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나 그의 부모와 같지는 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가 그의 아버지가 만든 바알의 주상을 없이 하였습니다. 했던 것처럼 이 바알의 주상들을 많이 없앴어요. 그러니까 아합보다는 조금 나은 거예요. 부모와는 같지 않았다. 좀 나았습니다. 괜찮았습니다. 덜 악한 왕이에요. 그런데 이제 그 아합이 지나고 이제 요람이 지배를 하는 그 왕권을 가지고 다스리는 과정 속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모압이라는 주변 나라가 이 아합에게, 이스라엘에게 계속 조공을 바쳤습니다. 근데 그 조공 바치는 거를 끊어버리는 거예요. 이 4절 5절에 보면 모압 왕이 조공을 어떻게 바쳤는지가 나왔어요. 4절 5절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모압 왕 메사는 양을 치는 자라 새끼 양 10만 마리의 털과 수양 10만 마리의 털을 이스라엘 왕에게 바치더니 아합이 죽은 후에 모압 왕이 이스라엘 왕을 배반한지더라. 아멘. 이렇게 배반의 일이 일어난 거예요. 여호람이 통치하는 가운데. 그러니까 여호람은 아합보다는 나은 사람인데 왜 이렇게 모압이 배반해서 그간에 들어오는 수입이 이렇게 줄어드는 오히려 안 좋은 일이 일어났을까 하는 거죠.
여러분, 이 10만 마리의 양털, 새끼 양털 10만 마리, 이렇게 해서 도합 20마리의 양털이면 그 돈으로 계산하면 얼마나 많고 또 실제 생활에, 이스라엘 생활에 얼마나 도움이 되겠어요. 양모 이불, 양모 옷, 얼마나 귀한 거야. 정말 이렇게 이 세상 생활에 꼭 필요하잖아요. 그리고 너무 고급스러운 거죠. 이런 것들이 이제 들어왔는데 그것들이 10만 마리, 20마리니까 도합 20마리니까 너무 귀한 건데 그게 끊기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입장에서는 너무 수입이 줄어드는 일 아닙니까? 그죠? 이런 일이 왜 일어났을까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이거를 육신적으로 보면은 왕권이 바뀌었으니까 왕권이 바뀌는 그 틈에 봐서 일어난 것 아닌 거냐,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합니다. 그 육신적으로 보는 거예요. 그냥 있는 대로 보는 거예요. 그 있는 대로 보면은 우리가 하나님의 손길을 전혀 읽을 수가 없습니다. 보지를 못해요. 근데 이것은 오히려 여호람 왕이 좀 주상까지 제거했으면은 좀 더 좋은 일이 벌어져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귀한 수입이 줄어들었단 말이에요. 이건 무언 뜻이겠습니까? 이거는 하나님의 신앙의 관점을 봤을 때는 하나님 주권 속에 지금 이게 일어나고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하시지 않고서는 일이 일어날 수가 없잖아요, 사건들이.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이 기록책, 성경책 기록한 것은 그냥 정권이 바뀌었으니까 힘이 약해져서 일어났다면 그 뭐하러 기록했어? 역사책이나 기록하지. 그게 아니잖아요. 말씀이잖아요. 그 왜 이런 일이 일어났겠어요? 여러분, 이것은요, 이것을 통해서 좀 더 덜 악하고 좀 더 거룩을 추구하는 여호람에게 더 온전한 거룩을 이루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손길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이 속에 담겨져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갖고 여호람을 이제 아합 아버지의 그 세상적인 틀, 이 우상숭배 틀, 그 찌든 것, 그 씻어내고 얼마나 찌들었겠어요. 그 엄마도 그랬으니까 그걸 털어내고 이제 좀 더 하나님께 가까이 부르고자 하는 하나님의 뜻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거룩함을 이루어서 주님이 쓰시고, 그리고 주님이 쓰시고 그에게 인생 속에 복을 주기를 원한다는 겁니다.
이것이 이제 주님이 원하시는 이 사건 속에 주님이 갖고 계신 뜻입니다. 계획입니다. 그러니까 성도 여러분들이 이런 일들이 일어났을 때에 주님의 관점을 가지고 주님의 그 심정을 가지고 모든 일들을 바라보는 눈이 열려야 됩니다. 이 말씀을 읽어도 그게 열려야 돼요. 그 말씀을 읽어도 그게 안 열리면 그냥 역사책이 돼버리는 거야. 역사책이 돼갖고 그냥 머릿속에는 암기가 됐는데 자기 속에는 인격화가 하나도 안 돼 있어. 그러면 아무것도 아닌 거야. 아무것도 아닌 거야. 주님의 뜻과 계획을 보지 못했기 때문에 뭐 변화가 일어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성도 여러분들이 이런 일들을 보면서 그냥 무심코 보시면 안 된다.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살피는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살피는 마음. 여러분 삶에 물질적인 수입이 줄어들었다. 또 손해가 왔다. 거래처가 끊겼다. 그러면 그거를 그냥 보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주님께서 내 삶 속에서 무슨 뜻을 지금 갖고 계신 거지. 그 주님의 뜻이 아니고서는 내 사업을 주님이 줄일 일이 없어요. 내 사업을 주님은 번성케 하고 더 번성케 하시기를 원합니다. 내 직업을 더 견고케 하시고 더 멋지게 만들어 가시는 분입니다. 그런데 그게 자꾸 줄고 떨어지는 거는 주님이 어떤 뜻을 지금 나타내고 있는 거예요. 거룩함을 만들어가는 거예요, 지금. 거룩함을 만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걸 무심코 봐버리면 우리는 주님의 주권을 다 못 보는 거예요. 거의 다 놓치고 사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눈이 열려 있지만 눈 소경으로 살아가는 거지. 소경으로 사는 거예요. 주님이 자꾸 바리새인하고 그 신앙인들이 이야기하잖아요. 이게 눈을 떴으나 눈을 못 보는 맹인과 같다고, 소경이 소경을 인도하는 자와 같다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영적으로 보질 못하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일이 있을 때마다 하나님의 시야를 가지고 하나님의 나를 도대체 무엇을 거룩하게 하시고자 하는 것인가 볼 수 있는 눈이 열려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삶에서 내가 조금 더 헌신을 하고 주님 앞에 내가 또 드려지려고 하는데 그럼 참 오래간만에 내가 좀 하나님 일 좀 하려고 하는데 옆에서 왜 이렇게 시비 거는 사람 많아? 이러는 경우 굉장히 많잖아요. 그간에 놀고 뒤로 물러서 있다가 좀 은혜를 받아갖고 내가 좀 일을 하려고 그러고, 또 이제 처음 은혜를 받아갖고 좀 들어가려고 했는데 들어가 봤더니만 또 그 그룹에서 또 뭐 시기, 또 불평, 원망, 이게 자꾸 튀어나와갖고 상처를 자꾸 주는 거예요. 그러면 어때요? 좀 더 해보려고 그랬더니만 이게 또 안 되겠네. 상처받고 뒤로 물렀습니다. 그렇게 보면은 그냥 그게 뭐냐 하면은 뭐겠어요? 그냥 보면 그거는 그냥 내가 육신적으로 판단하고 생각하고 행동한 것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런 일이 있을 때에 여러분들이 좀 더 깊이 있게 좀 바라보세요. 하나님이 나를 거룩하게 하시기를 원하시는구나. 그것을 기도하면서 살피면서 내 속에 도대체 무엇을 주님이 만드시기를 원하는지, 내가 또 버려야 될 것이 무엇인지를 깨닫는 그런 은혜를 달라고 주님께 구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것을 그렇게 일이 자꾸 벌어지는 건요, 여러분은 마침내 결국은 주님이 여러분을 거룩하게 하시고 복을 주기 위한 것입니다. 복을 주기 위한 거예요. 마침내 복이 되게 하려 합니다. 그게 그냥 중간에 확 뒤로 자빠져. 뒤로 물러서. 그리고 또 원망해, 시비, 질투, 다툼, 불평. 그 이스라엘 광야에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잖아요. 조금만 어려우면 그냥 불평해버려, 원망해버려. 그러니까 주님이 막 나중에는 이런 목이 곧은 백성이 있냐고 그렇게 말씀하잖아요. 여러분들이 그런 부분이 있을 때에 하나님이 나에게 뭔가를 지금 회개하기를 원하시는구나 생각하시고 그 앞에서 여러분 자신을 완전히 십자가에 못 박고 주님의 길을 걸어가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니, 좀 하려고 그러는데 상처를 줘. 또 어떤 때는 그 상처가 너무 커. 어떤 상처를 주냐면, 너 때문에 내가 신앙생활 못하겠다, 이런 것까지도 상처를 줘요. 그 나를 완전 죽이는 거 아니야. <laughs> 죽이는 거 아니야. 그럴 때 여러분들이 내가 그 이야기 듣고 내가 어떻게 하겠냐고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하잖아요. 그때도 여러분들이 십자가에 죽어야 되는 거예요. 주님은 더 죄도 없는데 십자가에 죽었잖아요. 그런 상황 속에서도 내가 그냥 딱 죽어버리면 하나님의 은혜를 보게 되고 내가 거룩하게 되어지고 큰 그릇이 되어져서 하나님이 쓰시기에 합당한 사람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 일들을 자꾸 안 받아들이면요, 세월만 허송해요. 세월만 허송해. 세월 허송해. 세월 허송하고, 그리고 계속 돌리는 거예요. 돌리는 거예요. 왜냐하면 주님은 마침내 우리를 복을 주기를 원하거든. 그런데 안 못하니까 어떻게 하겠어요? 계속 돌리는 거예요. 계속 돌리는데 강도는 더 세지네. 죽을 환경을 갖다 줘버리네. 그 더 힘들어져요. 오늘 또 이 사람들 보면 여호람이 빨리 못 깨달으니까 이게 잡으러 가다가 이제 막 올라가다가 어떻게 돼요? 죽을 길이 돼버리는 거야. 죽을 길이. 9절 10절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죠. 9절 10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읽습니다. 시작. 이스라엘과 유다 왕이 각더니 길을 둘러간 지 7일에 군사와 따라가는 가축을 먹일 물이 없는지라. 이스라엘 왕이 이르되 슬프다. 여호와께서 이 세 왕을 불러 모아 모압의 손에 넘기려 하시는도다 하니. 아멘. 뭐가 뭔지 잘 분별을 못하니까 여호람도 그렇고 여호사밧도 그렇고 분별이 안 되니까 주님이 그 상황에서 여호람을 그 세 군데 나라가 합쳐갖고 모압 치러 가는 거예요. 지금 치러 가는데 자기를 변화를 안 시키고 자꾸 치러 가면 되겠어요. 그러니까 가다 보니까 7일길이 되는데 물이 없는 거예요. 물이 없으니까 다 죽게 되는 상황이 온 겁니다. 그런 상황이 온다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이런 일들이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나에게 거룩함을 요구하시는구나. 수입이 떨어졌다. 물질이 막혔다. 자녀가 시험에 떨어졌다. 남편하고 싸웠다. 뭐 아침에 기가 막힌 일들 이야기를 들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거기에서 충격을 받지 말라는 거예요. 주님이 나를 지금 거룩하게 만드시는구나. 그걸 보시고 여러분 자신들을 살펴보시면 됩니다. 살펴보시면. 그 일이 일어나는 거는 좋은 일이에요. 좋은 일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일을 일어났을 때에 그걸 좋은 일로 받아들이고 여러분 자신을 거룩함을 만드셔요. 만드시면 악한 것이 떠나갑니다. 원망이 떠나갑니다. 상처가 치유가 돼요. 다시는 그 시험에서 안 무너져요. 안 무너지고 이길 수 있는 믿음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냥 그런 일 일어나면 기분 좋게 생각하세요. 아, 나가다가 오늘 예배 드리고 이제 나가는데 나가다가 부부끼리 또 가다가 또 뭐 별것도 아닌 것 같고 또 말하고 다툼 싸워. 은혜 잘 받고 가다가 다퉈요. 그 은혜 받은 거 이야기하라 그랬더니 뭐 없다고 또 이야기하다가 왜 없냐? 있어야지. <laughs> 이렇게 막 또 서로 티격태격하다 또 별것도 아닌 거 싸워. 그러면 그때 이게 모압이 배반한 거예요. 그 배반한 사건이 일어난 거예요. 우리 속에. 일어나면 딱 주님 말씀을 붙잡고 자기 자신을 돌아보면서 내가 이렇게까지 경건하지 못하고 인간관계 속에서 사랑을 이루지를 못하는구나. 조금만 듣기 싫은 이야기를 들어도 못 듣는구나 생각하고 그거를 나를 바꾸시면 되는 거예요. 그런 일들이 오늘 집에 갈 때 일어날 겁니다. 일어나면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하라니까요. 감사하라니까. 일어나면 감사해요. 가다가 차 후진하다가 뒤에 갖다 들어받지 말고 <laughs> 들어받아. 아니, 그게 이야기 이유가 있다니까. 그냥 보지 말란 말이에요. 자, 여러분, 이렇게 되니까 요사밧 왕이 어떻게 해요? 지도를 하죠. 11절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11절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여호사밧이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께 물을 만한 여호와의 선지자가 여기 없느냐 하는지라. 이스라엘 왕의 신하들 중에 한 사람이 대답하여 이르되 전에 엘리야의 손에 물을 붓던 사밧의 아들 엘리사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아멘. 아멘. 귀한 여호사밧이 절망의 순간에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제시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제시했어요. 그 말씀대로 따라하게 되죠. 말씀대로 따라하게 됩니다. 그래서 해결책을 이제 찾게 되고 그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런 일이 있을 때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알려주셔야 돼요. 알려주는 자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이 상황에 대해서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봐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알려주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면 그 말씀을 따라 하시면 돼요. 받아들이면은 해결이 된다는 거예요.
받아들이면 해결이 돼갖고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역사들이 조금 이루어지고 큰 또 은혜도 임하게 됩니다. 오늘 이 죽을 뻔했단 말이에요. 이것 때문에 별것도 아닌데 점점 죽을 고비로 넘어가잖아요. 죽을 걸로 넘어가. 별병도 아닌데 죽을 거로 넘어가기도 하고, 별것도 아닌데 막 큰 싸움이 돼 집안에. 그때에 우리가 뭘 해야 되냐면 말씀을 붙잡아야 돼요. 말씀을 말할 수 있는 사람이 돼야 되고요. 복음을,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말도 해야 되고 들을 줄도 알아야 돼. 말씀도 말도 안 해. 그리고 듣지도 안 해. 두 개 다 안 돼버리면 이거는 진짜 힘들어요. 어렵다는 거예요. 근데 말씀을 들었더니만 이 전쟁의 길에서 원했던 대로 소원대로 이루어지죠. 물을 발견하게 돼요. 물이 나올 수 없는 곳인데 개천 파라였고 16절이죠. 이렇게 나와 있어요. 16절에 보면 읽어봅니다. 시작. 그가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이 골짜기의 개천을 많이 파라 하셨나이다. 아이, 개천이 팔 곳도 아닌데 팠어요. 순종해서 팠더니만 20절에 보면 읽어봅니다. 시작. 아침이 되어 소제 드릴 때에 물이 에돔 쪽에서부터 흘러와 그 땅에 가득하였더라. 살게 되죠. 생명을 얻었습니다. 그리고 18절을 읽어봅니다. 시작. 이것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작은 일이라. 여호와께서 모압 사람도 당신의 손에 넘기시리니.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을 여러분들 붙잡으시기를 바랍니다. 이런 일이 있을 때 주님의 말씀을 붙잡아야 돼. 여러분의 가정에 이런 문제가 일어나면요, 주님의 뜻과 말씀을 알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있어야 그 가정 살립니다. 그 사업 살리는 거예요. 그 자녀를 살리는 거야. 근데 이게 말씀이 없어. 그러면은 이게 뭐야? 이 일이 도대체 어떻게 된 거야? 갈 길을 못 찾아. 갈 길을 못 찾고 너무 짜증만 나는 거예요. 그래서 가정마다 어려움이 많은 거야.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도 말씀을 안 붙잡고 그냥 세상을 붙잡고 쫓아가잖아요. 그러니까 믿는다고는 그 표면은 <laughs> 믿는 것 같아. 예배는 드려. 와서 예배는 드리는데 내면은 누굴 붙잡고 있냐면 세상을 붙잡고 사는 거야. 그 정신세계는 세상을 붙잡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말씀이 없는 거예요. 그 사람은, 그 가정은. 그러면 계속 깨지는 거예요. 수입 부족해, 물이 없어, 짜증 또 나지, 죽을 것 같아. 자중질환이 일어나죠. 그래서 여러분들 주의 말씀을 여러분들 마음속에 잘 새기고 예수님이 여러분 속에 주인으로 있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주인으로 있어요. 반드시 그렇게 돼야 돼요. 그러면 쉬워. 굉장히 쉬워져요.
오늘도 우리 뭐 학신만 하면서 이야기 나왔는데, 그래요. 사업체 운영하다가 보니까 직원들이 너무 지각을 많이 한대. 그래갖고 아니 돈 주는데 왜 지각을 이렇게 하냐고 대놓고 막 깼대 그냥. 그리고 막 울고 불고 막 그래서 막 나중에 대판 싸우고 막 <laughs> 그런 일이 일어나고 그런 환경이 오잖아요. 근데 이게 왜 오는지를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했더니만 하나님이 몇 년 기도했더니만 깨닫게 해주셔갖고 네가 큰 그릇이 돼야 된다. 그래갖고 마음을 넓혀갖고 했더니만 그게 인간관계가 이제 다 풀리게 되더래요. 용서를 또 구하고 그렇게 하고 뭐 그런 부분들에서 그래 되면 다 풀렸어요. 예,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사건이 일어났을 때에 그런 하나님 뜻을 우리가 쫓아가야 문제는 해결돼요. 근데 여러분들이 더 쉬운 방법이 있어. 그게 뭐냐면 그냥 있는 말씀을 가지고 주님의 뜻을 자꾸 붙잡으시면 돼. 그러면 훨씬 빨리 이 문제는 해결돼요. 성도 여러분들이 오늘도 우리 여호람 왕을 통해서 그 인생사에 일어난 사건을 여러분들이 보시면서 이 이야기는 요람 이야기지 이렇게만 보면은 아무 소용없어요. 아무 소용없고 내가 여호람이다. 내가 여호람이다. 그렇게 생각하시고 나를 보셔야 돼요. 그리고 보시면은 여러분의 삶에 물도 솟아나게 되어지고 그리고 다시 수입이 들어오게 되어지는, 모압을 다시 정복하잖아요. 그러니까 들어오게 되는 길이 열리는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붙잡으세요. 가정에서 여러분들이 말씀을 붙잡고 말씀을 말할 수가 있어야 돼요. 복음을 전할 수가 있어야 된다고. 그리고 그것을 들어주는 사람이 되셔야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 가정은 행복해요. 행복하고 권능을 누리는 가정이 되고 교회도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을 의지하여 뭐 한다고요? 권능을 누리는 교회. 예수님을 의지하여 큰 권능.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예수님을 의지하여 큰 권능을 누리는 교회. 아멘. 큰 권능을 받는 거예요, 교회가. 그러면 이 교회는 하나님 역사가 나타나요. 나타나. 가정도 큰, 아니 가정이 여러분 안 세워지는데 교회가 세워지겠어요? 안 세워져요. 잘 안 세워져. 가정이 믿음의 가정이 돼야 교회가, 가정이 모여갖고 교회가 되는 거니까 가정이 세워져야 돼. 그리고 교회도 세워져야 되는데, 아니 헌신을 하려고 그러면 모압이 배반하거든. <laughs> 그러면 상처 입어. 사람이 배반한다는 이야기에 상처를 준단 말이야. 거기에서 죽어버리면 안 되는 거야. 그 세상적으로 죽어버리면 안 돼. 십자가를 지면서 죽어야 되는 거야. 그러면 교회는 권능을 받아요. 그 권능을 여러분들이 받고 2020년도에 우리 교회가 주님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교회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지금은 간증이 지금 간간히 지금 나오고 있어요. 할렐루야. 여러분들 삶에 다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모든 가정에 다 일어나기를 바라요. 다 일어나기를 바라요. 우리 자매님도 이렇게 손목이 아팠는데 주일날 기도하는데 헌금 기도하는데 치유되기를 원합니다. 그랬더니만 손목이 치유가 됐어요. 병원에서는 무슨 건선염인가 뭔가 그래갖고 치유가 너무 오래 가야 된대. 주사를 맞고 수술을 해야 된다 그랬나. 근데 딱 순식간에 치유가 돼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능력이 나타나는 거예요. 우리가 거룩해지면 능력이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이게 거룩하지 않는 걸 다 찾아내야 돼. 찾아내야 돼. 우리가 얼굴을 거룩하게 한다고 해서 거룩하게 되는 게 아니에요. 말씀에 따라서 내가 분내야 될 때 안 내야 하는 거야. 겸손해야 될 때 겸손하는 거죠. 성질 날 때 성질 죽이는 거예요. 상처 받을 때 안 받는 거야. 스트레스 올 때 스트레스 안 받는 거야. 할렐루야. 스트레스를 주면은 어떻게 하라고요? 스트레스 받아 이렇게 하지 말고 스트레스 나 안 받아. 그러면 되는 거야. 스트레스 제가 여러분들 줬습니다. 어떻게 해야 돼요? 안 받아. 그러면 되는 거야. 옆에서 스트레스 줬어. 나 안 받아. 그러면 스트레스 안 받는 거예요. 아, 스트레스 주는데 다 받아버려. 아, 슬픈 대로 다 슬퍼. 인생 왜 이렇게 서글퍼? 눈 와서 서글프고 비 와서 서글프고, 아, 애들 돈 잃어버려 슬프고 떨어져서 맨날 슬픈 거야. 그게 아니라 눈 와서 좋다고 성령님 감사합니다. 마귀는 서글프게 하는 거예요. 우울증 걸리게 하고 인생이 안 슬픈데 자꾸 슬프게 만드는 거야. 성령님은 뭐라 그래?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따라가야지. 성령을 따라가야지. 세상을 따라가요. 그래서 그런 방식으로 여러분 가시면 승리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승리가 있어요. 오늘도 여러분들 2020년도에는 다 이렇게 성장하고 성숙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 삶에 모압이 배반한 사건들이 뭐가 있어요? 그것을 여러분들이 있다면 이것만 따라 하시면 길을 열어주셔. 물질을 열어주신다니까. 열어주셔요. 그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